이 사용가치만 보고 내가 투자를 아파트와 같은 관점으로 빌라 시장을 바라본다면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미래가치, 입지가 정말 중요하다. 자, 입지가 좋다라는 것은 어떠한 지역들을 여러분들이 봐, 보셔야 되냐면, 자, 첫 번째, 무조건 상급지 위주로 가셔야 됩니다. 상급지. 그러려면 상급지의 기준은 뭐예요? 결국에 아파트 시세입니다. 아파트 시세가 높은 지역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시역이, 시세가 예를 들어서 삼십억짜리 시장이 있고 이십억짜리 시장이 있고 십억짜리 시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억짜리 아파트 시장이나 십억짜리 아파트 시장이나 빌라의 시세, 결국 투자금이 거의 비슷비슷하다라는 거죠. 그냥 기왕이면 아파트 시세가 높은 지역에 있는 빌라들을 공략하는 게 맞다. 두 번째, 기본적으로 앞으로는 신축 플러스 인구 감소 시대이기 때문에 인구가 많이 집중되는 곳에 어, 들어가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구가 많이 집중되는 곳은 어디냐면 대규모 업무타운이 만들어지는 지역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 어, 예를 들어서 용산국제업무지구라든가 서울역 역세권, 삼성동, 뭐 청량리라든가 왕십리라든가 마포지역이라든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마용성이라든가 지티엑스 역사 라인, 이런 식으로 업무타운이 높은 지역. 세 번째, 지가가 높은 지역입니다. 단독주택 시세를 여러분들이 확인해봐서 단독주택 시세가 이천만 원인 동네도 있고 오천만 원인 동네도 있고 일억인 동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단순하게 생각하기에 단독주택의 시세가 높으면 높을수록 뭐예요? 신축빌라라든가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쪼개기를 할 확률이 낮겠죠. 그죠? 지분 쪼개기가 어, 많이 안 이루어진다면 조합원이 증가될 확률이 적고, 또 지가가 높은 지역의 빌라들 같은 경우는 향후에 권리가액을 높게 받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파트 시세가 높은 지역이나 지가가 높은 시세 지역의 빌라의 실제적인 빌라의 가치는 아직까지 대동소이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세 가지 크게 포인트 잡으면 아파트 시세가 높은 지역, 업무타운이 만들어지는 지역, 세 번째 지가가 높은 지역, 네 번째 무조건 입지죠. 뭐, 이 입지라는 건 결국 한강변이라든가 역세권 뭐 이런 지역들을 갖고 대규모 공원이 만들어진다든가 이렇게 누구나 원하는 지역이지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지역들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지역에 있는 입지를 한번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무조건 최상급지 투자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사용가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미래가치의 입지를 봐야 되고 최상급지여야 되는데, 자, 그런 빌라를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어렵죠. 왜냐하면 전체 빌라 시장이 삼십 퍼센트 정도만이 돈이 되는 빌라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 빌라나 사시면 안 됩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잘못 사면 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